Maximum을 이용해서 성별이 남인 학생의 최대 점수와 성별이 여인 학생의 최대 점수의 평균을 계산하세요. 조건을 입력하고 사용하고요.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에서 올림하여 한 자리 표시하니까 round up이네요. 그럼 1번 문제 조건은 여기에다가 각각 남자의 최대값과 여자의 최대값을 구해서 평균을 구할 거예요. 첫 번째는 이제 성별이 여를 집어넣든지 뭐 남을 집어넣든지 상관은 없겠죠. 그리고 첫 번째 여자의 최대값, 두 번째 남자의 최대값을 구할 거예요. 그리고 그 값에 의한 평균을 구하고 round up에 의해서 한 자리를 표시하는 거예요. 좀 특이한 형태의 또 문제가 나왔습니다. 일단 여자의 최대값을 구해볼까? 남자가 먼저 나와 있네요. 또 모르니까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문제 나온 순서대로 남자의 최대 점수와 성별이 여자의 최대 점수의 평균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먼저 dmaximum에 의해서 표 전체 범위를 지정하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점수가 네 번째 열에 있잖아요. 4라고 쓰시고 먼저 성별이 남자인 최대값을 구했습니다. 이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평균을 구할 거잖아요. 그래서 average를 놓으시고 커서를 왼쪽에 놓고 마법사를 들어가서 남자의 최대값이 구했고요. 컨트롤 C에서 그 밑에다가 붙이신 다음에 이 조건 범위만 이번에는 성별이 여로 바꾸시고 뒤에다가 가로를 닫아주시면 남자의 최대값과 여자의 최대값을 구해서 average로 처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결과값을 소수점 한 자리로 표시하라 그랬어요. 어떻게? 올림하여 round up 하시고 커서 왼쪽 마법사 들어가서 한 자리로 표시하세요 하고 2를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이하는 작업을 하는 형태는 여러분들이 먼저 남자의 최대값을 구하시고 그 다음에 average에 의해서 평균을 넣어줘야 되니까 앞에다 average 하시고 뒤에다가 두 번째 값으로 여자의 최대값을 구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D maximum을 한 번 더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올림하여 한 자리 표시하라 그랬으니까 round up에 뒤에 콤마 1을 하시면 되겠죠. 되셨나요? 정 대표 됐어요? 이유진 대표님 되셨어요? 그래서 요것도 그 시험에 많이 나왔던 유형이 아닌 게 지금 나온 거예요. 여기 지금 4회가 전부 까다로운 문제들이에요. 자, if 함수에 count if가 들어온 것도 오랜만인 것 같으네요. 자, 여기에 회원 구분을, 여기 이제 회원들이 있어요. 그러면 <coughs> K-001이 몇 개 있어? K-002가 몇 개 있어? P-001이 몇 개 있어? 하고 개수를 구하셔가지고 두 개 이상이면 우수, 아니면 일반으로 여기다가 표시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범위 안에서 얘가 몇 개 있어? 이 범위 안에서 얘가 몇 개 있어? 이렇게 판단해야 되니까 이 범위는 변하면 안 되고요. 조건은 이렇게 변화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count if에 의해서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원번호, 회원 아이디를 범위 잡고 얘는 변하면 안 돼요. 절대 주소를 넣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법사 들어가셔서 내가 개수를 세고 싶은 조건을 상대 주소로 넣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확인하시고 이렇게 옆으로 쭈르륵 채워봤더니 3개야, 1개야, 1개야, 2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if 함수에 의해서 2개 이상이면 우수, 아니면 일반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true, false를 판단하는 조건이 뭐예요? 2개 이상이에요 하고 판단해야 되니까 여기다 크거나 같다 2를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true, false가 나오겠죠. 그래서 3이니까 true, 2니까 true, 1이니까 각각 false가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if 함수를 추가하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참일 때 우수예요, 거짓일 때 일반이에요 하고 참 거짓에 해야 될 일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하시고 이 내용을 오른쪽으로 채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도 count if에 의해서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하는데 그 작업이 절대 주소를 이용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개수가 2보다 커요? 하고 판단을 해서 true false를 만들어 주시고 true false를 만들어 주시고 참일 때 우수, 거짓일 때 일반으로 놓으시면 되겠죠. 자, 3번 문제 choose와 라이트 함수 보겠습니다. 자, 회원 코드의 마지막 끝 글자가 1이면 가구, 2면 도서, 3이면 요리. 그 외에는 손글씨라고 되어 있을 때 그 외 값이 몇 개인지 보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회원 코드에서 마지막 글자를 뽑는 작업을 먼저 해볼게요. 는 하시고 라이트, 라이트 하시고 회원 코드에서 하나를 뽑을 거예요. 그러면 얘가 2가 나오죠. 첫 번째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채워보면 choose 함수를 사용할 때는 항상 1번부터 몇 번까지인지를 보셔야 돼요. 얘는 5번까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1일 때 가구, 2일 때 도서, 3일 때 요리, 4일 때 손글씨, 5일 때도 손글씨를 넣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번호에 따라 해야 될 일을 정하니까 여기에 나온 함정은 5번에 손글씨를 넣는다는 게 함정이에요. CHO 하시고 마법사 들어가겠습니다. 1일 때가 가구, 2일 때가 도서, 3일 때가 요리, 4일 때가 손글씨, 5일 때도 손글씨라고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확인하시고 내용을 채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choose 함수가 나오면 선택번호를 구하시고 선택번호를 내가 몇 번까지 처리를 해야 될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번호가 몇 번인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1일 때, 2일 때, 3일 때 나머지는, 그럼 여러분들은 4번도 손글씨, 5번도 손글씨라고 내용을 넣어주셔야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어제 조금씩이라도 해봤기 때문에 좀 이해가 되시죠?
자, 4번 문제. 실제 시험을 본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3개나 4개만 푸시면 되니까 아예 한 문제를 안 푸셔도 돼요. 그러니까 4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죠. 근데 막상 또 5번 문제 갔더니 5번도 이렇게 만만한 건 아니에요. 자, 제가 설명드렸을 때 물결 if 함수의 조건이 계산 결과를 이용한다 하고 나와 있으면 따옴표 안에다가 직접 여러분들이 비교 연산자를 넣어주시고 and하고 뒤에다 계산식을 넣어주는 형태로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어시스트와 리바운드가 모두 3위 이내인 선수의 수를 계산하시오. count ifs와 large를 쓰라고 그러면서 뭐가 나와 있어요? and 연산자를 쓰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는 계산된 결과 뒤에 뭐 3명이야, 뭐 3개야 하고 이런 문자를 결합하는 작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죠. 비교 연산자와 계산식을 and로 묶어주는 작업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어시스트가 있는데 세 번째 큰 수 이내라는 건 뭐예요? 1등, 2등, 3등의 값을 구한다는 얘기죠. 1등, 2등, 3등. 그 다음에 리바운드에서도 1등, 2등, 3등. 근데 이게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인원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는 하시고 COU 하시고 조건이 두 개예요. count if s 하시고 어시스트의 범위를 먼저 선택하시고 마법사를 들어가겠습니다. 탭하시고 직접 따옴표 안에 크거나 같다 and를 넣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large를 사용하시려면 마법사를 이름 상자에 들어가서 마법사 들어갔더니 저는 large가 보이네요. 여러분들 large가 보이나요? 보이나요? 이름 상자에서? 안 보이면 함수 추가에 들어가셔서 여기 모두의 ABS를 클릭을 먼저 한번 하세요. 밑에를. 그 다음에 L을 누르시면 알파벳 L로 시작하는 데 들어와요. 첫 번째가 마침 large네요. 그럼 large 선택하시고 어시스트 범위에서 세 번째 큰 수를 찾아주세요.
그러면 세 번째 큰 수가 25가 나왔네요. 그럼 25보다 큰 수에 해당되는 거는 당연히 3개가 나오겠죠, 처음에는. 근데 어시스트와 리바운드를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 아직 count if가 안 끝났어요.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탭키를 누르거나 이렇게 해서 확장을 해주시고, 두 번째는 리바운드에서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탭하시고 여기서 또 이걸 해야 되니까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하셔서 밑에다 붙이시고, 요번에 요 범위가 리바운드, 어시스트 범위가 아니라 리바운드의 범위로 이렇게 바꿔만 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리바운드 범위에서 세 번째 큰 수보다 크면서 어시스트 범위에서 25보다 크거나 같은 것은 몇 개예요? 하고 나오는 거예요. 두 명이 나오죠. 그래서 이 문제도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물결 if 함수의 조건, 네, 계산 결과를 이용하세요. 그러면 비교 연산자에 내가 직접 따옴표를 쓰셔야 돼. 그리고 and large라는 계산식을 또 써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두 번에 걸쳐서 같은 작업을 하는데, 한 번은 리바운드의 범위, 한 번은 어시스트의 범위를 지정해서 사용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count if 하시고 첫 번째 범위가 뭐였었죠? 어시스트네요. 어시스트. 어시스트 범위에서 세 번째 큰 수보다 크면서. 근데 여기에서 함정이 또 이내라는 말이 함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제 잠깐 문제 풀이를 하다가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었어요. 근데 작거나 같다가 아니라 3등 이내에, 세 번째 큰 수 이내에 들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크거나 같다로 하셔야 돼요. 네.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4번 문제에 그 타임이라는 함수가 나와요. 타임. 그러니까 시간은 0부터 1 사이에 소수로 표시를 하는 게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12시야. 내가 여기다가 12시야 하고 콜론 이렇게 집어넣으면 12시로 들어가 있지만 실제 얘의 원래 값은 뭐라 그랬어요? 0.5예요. 12시라는 거는. 그러면 여기에다가 12시 2분이야 하고 놓으면 또 바꿔볼까요? 이렇게 되면 얘가 0.501389 이런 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내가 시간을 표시하는데 0시 여기에다가 0시 2분이야. 그럼 얘는 2분이 됐죠. 그리고 요거를 일반으로 바꾸면 0.001389라는 값을 시간값에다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표시하기 위해서 타임이라는 함수를 쓰면 타임은 이렇게 시, 분, 초에 관련된 값을 넣어주면 얘가 시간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우리가 필요한 거는 0시, 2분, 0초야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2분이라는 값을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12시 2분 AM, 그러니까 0시 2분을 의미하잖아. 얘를 일반으로 이렇게 바꿔보면 얘가 0.001389라는 값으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표시해야 될 게 2분을 더해주세요. 그러면 2를 더하는 게 아니라 타임으로 만들어진 2분 값을 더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0.01389라는 값을. 그러니까 이 문제는 출발 시간과 도착 시간을 이용하여 주행 기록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소속의 오른쪽 세 글자가 자동차이면 주행 기록에 2분을 추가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주행 기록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 소속에서 오른쪽에서 세 개를 먼저 뽑아야 되겠죠. true false를 구해야 되니까 라이트하고 소속 넣어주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오른쪽 끝에서 세 개를 뽑을 거야 하고 작업을 하시고 그 값이 자동차하고 같아요 라고 true false를 넣어주시는 거죠. 이렇게 true false를. 그리고 나서 if 함수에 의해서 마법사 들어가서 주행 기록은 도착 시간 빼기 출발 시간이에요. 그러면 얘가 참이든 거짓이든 두 개 다 도착 시간에서 출발 시간을 빼서 주행 기록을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단 자동차로 소속이 끝나는 데는 더하기 2분을 더해야 될 거예요. 2분. 그럼 여기서 타임을 직접 쓰시고 가로 열고 0, 2, 0 또는 0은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콤마 2, 콤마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밑에 주행 기록은 그대로 놔두시고 참일 때만 2분을 추가하라 그랬잖아요. 더하기 타임을 해서 020을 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조금 어려운 문제에 해당이 돼요. 이 회차에 나온 문제는 다 어려운 문제였어요. 계산 작업. 확인하시고 내용을 채워보면 이제 주행 기록에 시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날짜와 시간에 관련된 게 시험에 나오면 조금 어렵다고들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출문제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날짜와 시간에 관련된 것이 작업이 좀 어려우셨을 거예요. 되셨나요? 나머지 뭐 피벗하고 시나리오 무난히 다 되시겠죠? 안 대표님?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아, 이거 안 했어요, 어제? 어? 수업 중에 이거 올리라고 그러지 않았네?